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떤 고민 좀 가지고 계세요?
네. 아, 부평에 거주하고 인천에 직장이 있는 38세 된 아들인데, 예, 아직 미혼인데 자꾸 집만 올라가서 그냥 2억 5천 정도의 결혼 자금 준비해 놓은 곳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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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투자를 좀 해볼까 하는데,
네.
관악 봉천 현대 아파트를 좀 한번 봤고요.
네.
네. 구로 신도림 롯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거기를 봤는데 어디가 더 좋을까 아니면 더 좋은 곳이 있나 이렇게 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자님 나중에 이 아드님이 여기에 들어가서 거주하실 목적도 조금 있으신 거예요?
어, 그거는 조금 돈이 부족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은 그냥 투자 목적으로만 두 개를 보셨네요.
네네네.
네, 관악구 봉천 현대아파트랑 신도림 롯데아파트 말씀 주셨는데 한번 비교해보고 또 더 좋은 계획 있으면 이사님 도움도 받아볼게요.
네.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좋은 어머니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미혼인 자녀분 아드님이세요?
네네.
네, 아드님 명의로 이제 주택을 하나 구입해 주시려고 하는 거고.
네네.
맞아요. 자꾸 집값은 오르는데 우리 아들 돈 벌어서 집 살 때 되면은 진짜 집 없이 살 것 같아서 예, 미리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는 너무나 너무나 현명한 어떻게 보면은 좀 엄마의 사랑이다.
네네. 네네. <laughs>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보신 건 롯데.
네네. 네. 네네.
구로역 바로 붙어있는 롯데 아파트 보신 거고요. 이 롯데 아파트는 몇 평 보고 계실까요?
네네. 작은 평수죠, 뭐. 네.
24평이요.
네네.
그리고 관악 현대 말씀하셨어요. 이 현대 그 숭실대역 입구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7호선.
네네. 요거는 몇 평 보시는 거죠?
네네.
요것도 작은 평수.
그렇죠. 네, 그것도.
네.
예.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20평대로 해서 이제 미혼 아드님 아파트를 사주시려고 하는데 어떤 게 좋을지 무게중심을 이렇게 두셨는데 이 롯데 아파트하고 현대 아파트하고 보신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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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이 부평이다 보니까 7호선도 가고 1호선도 가고 이래요.
아, 직장이 부평이에요?
네네.
아, 직장이 부평. 부평이면 누구나 다 아는 그 회사 다니시는 건가요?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습니까? <laughs> 네.
예, 예.
일단 부평이 직장이신데 그렇다 보니까 1호선 라인이나 7호선 라인을 보신 거네요.
네네.
좋습니다. 거기에서 아까 2억 중반대에 내 자금을 가지고 어느 아파트를 선택하느냐를 고민하시는 건데 좋습니다.
네.
이제 답변 드리면은요.
네네.
관악 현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7호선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이쪽 영등포 라인 쪽이요.
네네.
그 다음에 강남 쪽 이런 일자리를 모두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네. 네. 아, 네.
그리고 일단 세대수 자체가 굉장히 커요.
그렇죠. 네.
2000세대가 넘어가니까 굉장히 대규모 단지가 조성이 돼 있으면서 이쪽에 아예 이쪽 신길 뉴타운이나 영등포 쪽 여의도 쪽에 붙어 있는 아파트들, 그 다음에 이쪽 강남 쪽에 붙어 있는 아파트들의 가격이 먼저 오르기 시작하다 보니까요.
네네. 그러네요. 음. 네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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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서 양쪽 사이드에서는 멀어지면서 이렇게 좀 가격의 흐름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 관악 현대도 느지막이 좀 올랐거든요.
네.
네, 느지막이 좀 올랐었어요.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그게 왜냐하면 실거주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고요. 어찌됐든 강남이나 영등포의 일자리 접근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좋았거든요.
아, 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가격들이 쭉 상승을 했었던 부분인 거고요.
아, 네.
뭐 앞으로도 가격이 빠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굉장히 좋은 아파트임에는 분명한 거고요.
아, 네네.
롯데 아파트 한번 보면은요.
네네.
롯데 아파트는 이 롯데 아파트를 포함해서 왜 여기 신도림 쪽에 이렇게 아파트들 많이 있잖아요.
네네네.
여기에 있는 아파트들, 이 지역의 아파트들 특징이 우리가 그 외환 위기 이후, 그러니까 2007년, 8년 그 이후에 부동산 가격이 쭉 빠졌었거든요.
네네. 음. 아, 네.
굉장히 쭉쭉쭉쭉 서울 전체가 빠졌었을 거예요.
아, 예.
그런 하락장에도 얘네들은 꿋꿋이 버텼어요.
네.
빠지지 않고.
아, 예, 예.
그게 무슨 소리냐?
네.
그만큼 찾는 사람이 많았고 임대 수요가 많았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거주하고 싶은 사람이 많았다는 건데 왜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기 보면은 G밸리라고 뭐 가산 디지털 단지, 서울 구로 디지털 단지 해갖고 아파트형 공장들 많죠.
아, 예. 네네. 그렇죠.
여기도 일자리 많고요. 바로 위쪽이 또 여의도잖아요. 그리고 1호선 이용하면 서울역까지 가니까 그러니까 도심 쪽, 여의도, 여기 뭐 가산 쪽 이런 쪽의 일자리를 모두 얘가 아울를 수가 있었거든요.
네. 음. 네네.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앞으로는 일자리가 굉장히 점점 그 중요성이 높아지는데 암튼 우리 아파트, 롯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이런 신혼부부들, 어떤 젊은 직장인들, 그러니까 대가족들이 아닌 이제 사회 갓 시작하는 이런 좀 소형 가족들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런 분들.
네네.
굉장히 1차적으로 좀 검토하면서 굉장히 주거 만족도가 높은, 또 교통이 너무 편리하니까요.
아, 예, 예.
그리고 추후에는 아시겠지만 이 신도림역 쪽으로 해갖고 또 GTX가 또 개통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미래 가치도 좀 더 올라갈 것 같고.
네. 아, 예.
그래서 둘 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자웅을 가리기 힘든 그런 아파트인데요.
네네.
제 판단에는 우리 아드님 같은 경우는 지금 직장이 인천이란 말이죠.
네네. 네네네.
부평 쪽이면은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아파트를 선택하는 게 옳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롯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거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연식도 롯데 아파트가 조금 더 새 아파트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새 아파트에 아드님 직장에 좀 더 가깝고, 그리고 어차피 장래성들은 둘 다 있는데 전 롯데 아파트, 아드님한테는 롯데 아파트가 더 내 품에 맞는 딱 맞춤 양복 같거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네, 둘 중에 굳이 결정을 하신다고 보면 저는 롯데 아파트에 좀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네네.
롯데 아파트도 좋은데요.
네네.
이왕이면 여기 철길 건너서 여기 뭐 대림 2찬이, 3찬이, 뭐 신동아니 뭐 이런 아파트들 많이 있거든요.
네네.
아파트 촌으로 이렇게 막 돼 있는데 이 아파트를 보시는 게 조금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롯데에만 굳이 머무르지 말고.
그 이유는요?
롯데는 구로역에 딱 붙어서 철길을 마지노선으로 해갖고 붙어있는 아파트예요.
네네.
그런데 이 건너편은 아파트 군락으로 막 주거촌이 형성이 돼 있는 거고요.
아, 그래요.
아무래도 아이들 교육이라든가 어울려 살기 주거 환경은 이 건너편이 좀 더 낫거든요. 금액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아, 네.
구로역에서도 엄청 가깝고요. 나중에 신도림역 GTX 해더라도 그 영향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아, 네.
그래서 롯데 아파트 쪽이 더 아드님한테 맞는데 이왕이면 롯데에 머무르지 말고 그 철길 넘어서 한번 아파트 촌들을 한번 비교해 보시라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